암호화폐 투자에 관한 실용적인 정보를 정확하게 진단해드리는 크립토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코인은 리플이고요. 비트코인을 비롯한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지금 일정 부분 상승한 이후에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 흐름을 거를 수는 없고요. 리플 혼자 날아가거나 한다는 것은 리플만의 어떤 호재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호재거리로 작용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SEC와의 소송건이 있는데, SEC와의 소송건은 이달 15일입니다. 15일에 최종 합의안을 제출하는 거예요. 법원에 합의안을 제출을 하는데, 리플 측에서는 반소를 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상황이지만 SEC에서 소송을 취하겠다라는 의지는 보이고 있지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비공개회의가 계속 개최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입장을 정리하고 있는 상황이고, 15일 전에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입장 발표가 있으면 일단 벌금도 에스크로를 통해서 전부 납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법적 이슈들이 완벽하게 사라지면서 한번 반등을 크게 일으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5일까지 SEC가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지금 예의주시해야 될 테고요. 그때까지 지금 XRP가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가 중요한데, 저는 늘 이 3,000원 선부터는 항상 줍줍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차트의 흐름을 기술적으로 분석을 하면 상승 이후에 pullback이 생깁니다. 자, pullback이 turnaround를 하고 넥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에서의 1차 진입 시점이 있고, orthodox한 방법은 breakout이 일어나는 시점에서의 진입이 사실은 제일 안전합니다. 그런데 이 전고점을 뚫는다는 것은 전고점에 위치한 이 매물들이 상승을 막아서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좀 좋은 재료들이 필요하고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이 수량을 늘리시는 입장이라면 양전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4,200원 선의 진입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지만, 새로 진입을 하신다고 하면 좀 더 안전한 4,140원, 4,147원 정도의 전고점에 해당하는 라인을 돌파하는 것을 확인하고 양봉에서 진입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차트의 이런 횡보라든지 상승의 움직임들은 규칙이 있습니다. 일단 어느 부분 상승을 하고 나면 pullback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차트의 움직임은 기본적으로 어떤 인문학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차피 차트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은 사람이고, 사람들이 어떤 욕망과 실망 이런 것들이 뒤섞여서 차트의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차트의 움직임을 예상하기 위해서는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XRP를 보고 있나 라는 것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런 것들은 차트의 움직임에서 충분히 관찰이 됩니다. 예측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일정 부분 올라 있는 코인들, 올라 있으면 수익 실현을 하고 싶다는 욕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풀백이 생기고 시장에 어떤 재료들이 없거나 수급이 붙지 않아서 계속 매도 물량을 깔아놨는데 매수하는 세가 부족하게 되면 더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상승분에 대한 피보나치에서 0.618 정도까지 뚫고 내려오면 거의 전저점까지 도달을 한다고 보는 것이 맞고요. 전저점에 도달해서 지탱을 못 해주면 전저점에서 아, 여기서 한번 상승을 했으니 다시 상승을 하겠지라고 진입해주는 세력이 없으면 전저점이 깨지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하락을 하다가 이 부분에서는 충분히 올라가겠지라는 컨센서스가 모아지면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 이런 아주 외부적인 요인이 없다면 사람들의 심리만으로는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어떤 드라이브를 걸어주는 것, 이런 turnaround가 되는 시점에서의 드라이브를 걸어주는 것은 뉴스라든지 자체적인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겠고요. 지금 XRP에서 가장 기대할 만한 정보는 SEC와의 소송건이 될 테고, 그 중간 결과 아직 완벽하게 결정이 나는 부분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는 게 8월 15일이기 때문에 그날의 SEC와 리플의 어떤 입장 차이 아니면 합의 내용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리플은 태생적으로 발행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lock-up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됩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렇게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대규모 매도 압력에 내성이 생겼다. 왜냐하면 이게 1,000억 개예요. 발행된 게 1,000억 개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도 굉장히 많고 스탁 옵션으로 받은 것들도 굉장히 많고 회사 내부자들이 설립자들이 대규모로 매도하는 것들이 늘 있어 왔어요. 이게 태생적인 한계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승의 고비마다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실현하려는 어떤 매도세 때문에 그 고점을 뚫지 못하고 밀려내려오고 밀려내려오고 오죽하면 리또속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리플에 대한 어떤 신뢰가 바닥을 치고 있죠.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런 부분에서 내성이 생겼다는 겁니다. 차트를 설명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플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이런 전저점이 깨지지 않고 있다는 거고요. 비록 전고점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지금 눌림목이 생기고 있지만 끊임없이 상승 시도를 위한 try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4,140원이나 50원 정도의 넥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다시 한번 풀백 구간이 끝나고 breakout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 생성된 하락 추세의 상단만 돌파를 한다면 이 부분에서 4,170원에서는 충분히 전고점까지는 try를 할 수가 있고, 이런 움직임들이 8월 15일까지 이어지면 SEC와의 소송이 정리가 되고 나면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듯이 비트, 이더, XRP는 매집하는 형태의 투자가 지금은 가장 적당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5년 8월 6일이고요. 오늘 시장에서 바라본 XRP의 진입가는 새로 진입하시는 분이라면 어느 정도 약간의 pullback이 진정이 되고 breakout이 일어나는 시점인 4,400원 정도 진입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1차 목표가는 4,960원까지 책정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차 목표가는 피보나치의 확장을 뿌려봤을 때 지금 1차, 2차 조정 나오고 3차에서 1.168 정도를 적용한 7,000원 정도까지는 연내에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펀더멘탈이 훌륭한 금융상품이라도 진입한 이후에는 손절 라인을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맥락에서 지금 손절 라인은 4,090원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비트 이더와 더불어서 XRP는 매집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맞고요. 앞으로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매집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떤 코인들을 그날 상황에서 가장 그 상승 여력들이 있거나 펀더멘탈이 확실한 코인들, 어떤 turnaround가 발생한 코인들을 찾아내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제시해드리는 문자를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보내시면 이런 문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어떤 시장 상황에 대한 전체적인 summary라든지 개별 종목에 대한 예측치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보내셔서 문자 받아보시고, 개별적으로 상담을 원하시거나 진단이 필요한 코인이 있으시면 그 내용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용 드는 거 전혀 없고요. 일단 시장 상황과 펀더멘탈 그리고 서사 그리고 어떤 기술적인 분석까지 정확한 분석을 제공해 드리는 문자니까 꼭 받아보시면서 투자하시는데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꼭 신청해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